아, 지금 안 태우시나 보다. 다리가 짧은 게 아니었네요. 달라질 수도 있잖아. 내리는 곳이. 하다니. 공항이 너무 좋다. 겁나 찌릿찌릿하네.
3층 출국장입니다.
잘 나왔겠지 뭐. 사람이 오사카를 갑니다. 남매여행 화이팅! 화이팅! 예정인데 아직 멀었습니다. 지금 원래 25분이었는데 1시 40분. 제발. 좋네. 도착, 도착, 도착.
이걸 먹어보고 오빠는 이제 저도 노선도 파악해볼게요. 어디로 가야 될지. 그냥 그 아니다.
뭐?
아니 우리 그 위치.
아.
나중에 알려줘. 일단 오빠 노선도나 받고 있을게.
아싸, 성공이다.
진한 사과향이네.
아싸, 성공이다. 이 보이차도 맛있네. 자, 우리 해고.
딱 예상 가능하나?
약간 착즙된 건데. 이거 맛있다. 추천합니다. 이거 추천, 추천, 추천.
이거는 애기들 주세요.
35번. 도착을 했어. 일본이다.
오, 겁내 덥다.
天神橋筋6丁目方面北千里行きです。
아. 네. 도쿄 갔을 때 있었던 맛집. 저 건너야 되잖아. 숙소, 숙소, 숙소.
아, 그 물 뚝 떨어진.
왜? 개작다. 엄청 작네. 한 명 딱 오빠 이거 화장실 때 불편하겠다.
뭐
오, 침대는 넓은데? 스몰이라고 했는데 침대.
이것만 있으면 되겠다, 세연아.
View는 좋다. 느껴보지 못하는
여기가 약간 그 느낌이다.
뭐.
도톤보.
고등어.
心斎橋店店長の影山です。本日も数ある飲食店の中から、スシロー心斎橋店にご来店いただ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예쁘다. 아이고.
생강을 발라야겠다. 약간 부처럼.
그냥 이렇게 먹는 것 같다. 이렇게 발라가지고 그냥 위에다 얹어서.
뭐? 응. 맞다. 이게 오빠 거야?
아니 뭘까? 그러니까 이게 뭘까?
참치걸? 음.
아, 아직 그게 없었네, 오빠.
안 걸렸었네.
자, 동전 잠깐 주시작하고. 뭐야?
어?
오! 오! 제발. 아무나 나와도 상관없다. 빨리 왔어, 이거 걸렸다, 이거. Yes.
이거 그냥 버리는데.
500원 남았어. 왜 500원 아, 600, 500원. 이거?
어, 넣어봐.
어, 포차코다! 내 최 두 번째.
어. 두 번째.
포차코. 포차코. 뽑아볼게요, 이거. 이게 제일 마음에 드니까.
여기 이거 보면 된다. 3만.
아, 놀래라.
어.
저는 보라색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다른 색도 좋습니다. 우와! <laughs> 보라색이야.
오. 어, 잠깐.
제발 딸기 아니면 카라멜! <laughs> 우리 오늘 되는 날이네. 제발.
야.
이게 더 <laughs> 돈키호테 거야?
아, 이거.
아, 이거 멈췄다.
그러게 뭐.
전.
아우.
예쁘다.